춥죠? 추운 날은 따뜻한 이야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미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심리학자 할아버지가 쓴 샘에게 보낸 편지라는 책 가운데 한 대목을 읽어주겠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인생에서 자신의 미래를 본다. 널 돌보면서 이따금씩 전전긍긍하는 내 부모를 볼 때마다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 내가 도와줄 게 뭐 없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그러다가도 내 부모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내가 있는데 무슨 걱정인가 하고 마음을 놓는다. 그래, 내 부모가 널 돌보지만 너 역시 부모를 돌보고 있다. 며칠 전에도 그걸 새삼 깨달았다. 그날 너는 수영장에서 엄마와 함께 물속에서 오래 버티기 게임을 하고 있었다. 평소 네 아빠와 자주 하던 물놀이였는데 네가 물속에 들어가 얼마 동안 나오지 않으면 아빠가 너를 붙잡아 물 위로 끌어올리곤 했다. 그런데 엄마는 매번 아빠보다 빨리 너를 끌어올렸다. 당연한 일이다. 네 엄마는 걱정을 사서 하는 사람이니까. 엄마가 자꾸 그러니까 너는 그게 불만인 듯했다. 결국 너는 놀이를 중단하고는 네 작은 두 손으로 엄마 얼굴을 붙잡고 이렇게 말했다. 괜찮아 엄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난 안 다쳐. 샘, 네가 엄마 아빠를 생각해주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모른다. 가족이 서로를 보살펴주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모습도 흔치 않다. 기회 있을 때마다 나는 이렇게 말한다. 부모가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하면, 그러니까 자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기 욕구를 채우지 못하고 자기 몫의 삶을 누리지 못하면 그건 자기 영혼을 저당 잡히는 것과 같다. 부모가 자기 영혼을 저당 잡히면 그 이자는 고스란히 자녀들이 갚아야 할 빚이 되고 만다.
놀랍게도 많은 부모들은 자기 아이들이 부모 걱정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 지난 몇 년간 나는 수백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스트레스에 관한 상담을 해왔다. 그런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자기 부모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자신의 스트레스를 감추기 위해 조심한다고 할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자녀들은 부모의 근심 걱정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고 또 그로 인해 자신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다. 예컨대 부모가 돈 타령을 자주 하면 자녀도 돈에 목을 매는 경우가 많다. 궁핍한 환경에서 자라서가 아니라 돈이 많아야 가정이 화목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부모가 성적이나 성취에 집착하면 아이들은 모든 면에서 타인을 이겨야 한다는 강박을 갖게 된다. 동네 친구들과 축구를 할 때처럼 그냥 재미로 하는 놀이에서도 강한 승부욕을 보인다. 그래야 자기 부모가 걱정거리 하나라도 덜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부모가 겪고 있는 스트레스가 많은데 자기까지 스트레스를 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의외로 많았다. 그런 아이들은 자기 부모가 힘들어하는 만큼 자신의 인생을 힘들게 만든다. 또 그런 아이들은 아무리 심각한 문제가 생겨도 부모에게 말하지 않고 혼자 속으로만 끙끙 앓는다. 부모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은 것이다. 샘, 네가 엄마 아빠를 진정으로 위하는 길이 무엇일까? 그리고 엄마 아빠가 널 진정 위하는 길은 무엇일까? 샘, 네 엄마는 한시도 네 걱정을 하지 않을 때가 없다. 널 사랑해서 걱정하고 네가 다른 아이들보다 약하기 때문에 걱정하고 또 그렇게 타고난 사람이어서 걱정한다. 부모라면 자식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다들 그렇게 하면서 자식을 보살핀다. 그렇다고 네가 내 부모의 짐을 대신 짊어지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다. 네가 할 일은 엄마 아빠가 너와 놀아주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가족이 함께 모여 어울리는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네 부모가 잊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놀면서 자신이 진정 원하는 부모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다.
부모가 주는 사랑과 아이들이 원하는 사랑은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몇 해 전 한 젊은이를 상담한 적이 있다. 23살 난 청년이었는데 사는 게 참 힘들다고 했다. 그는 대학에 진학했지만 자퇴했고 이런저런 일을 해봤지만 다 그만두고 말았다. 행복이나 성공은 꿈도 꾸지 않는다고 말했다. 난 청년에게 부모와의 관계는 어땠는지 물었다. 그의 부모는 그가 12살 때 이혼했고 그는 부모 사이를 오가며 자랐다. 어머니보다는 아버지와 더 친했고 그에게 아버지는 지금까지 줄곧 가장 친한 친구였다. 청년은 어린 시절을 아주 따뜻한 마음으로 추억했다. 하지만 아버지에 대한 기억은 그늘져 있었다. 그의 아버지는 늘 근심에 잠겨 있었다. 처음에는 결혼 생활에 대해 걱정했고 그 결혼 생활이 이혼으로 끝나고 난 후에는 직장 생활에 대한 근심이 심해졌다. 이제 아버지의 인생에는 오로지 아들의 장래에 대한 염려밖에 없는 것 같았다. 청년은 여전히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와 가까운 사이였다. 하지만 아버지의 근심이 그들 부자의 인생에 먹구름을 드리우고 있는 것 같았다. 다음 상담일에 나는 그들 부자를 함께 만났다. 청년의 아버지는 내게 자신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었다. 나는 미리 준비한 대답을 내놓았다. 아드님은 아버님의 눈을 통해 자신의 앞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밝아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보이는 거라곤 걱정과 스트레스가 전부니까요. 자신의 미래나 어른이 된다는 것에서 어떤 즐거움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드님은 이제까지 어른이 되지 않으려고 애써온 건지도 모릅니다. 청년의 아버지는 한동안 말없이 생각에 잠겨 있더니 자기도 심리 치료를 받는 게 좋지 않겠느냐고 물었다. 나는 말했다. 치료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아버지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그것이 아들에 대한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이다. 쌤, 부모는 언제나 부모일 수밖에 없고 자식은 언제나 부모의 인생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보게 되어 있다. 그래서 자식과 부모는 서로 보살펴야 한다. 자식이 부모를 보살피는 방법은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 그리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일깨워 드리는 것이다. 부모가 자식을 보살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가 스스로를 잘 보살피는 것이다. 부모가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야 그 아이들도 자기 미래를 행복하게 내다본다. 가족은 함께 있을 때 아름답다.
그쵸? 부모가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야 그 아이들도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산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있는 재밌고 즐거움을 나눈 시간도 많이 갖고, 그리고 지나치게 스트레스, 걱정 많이 하죠. 근데 우리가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것, 내가 행복해야 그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지는 것 같아요. 부모가 매일 걱정만 하면 그 걱정이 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잘 사는 것, 기쁘게 사는 것, 감사하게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의 모습이 자녀들의 모습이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야죠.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더 이렇게 기쁘고 감사하고 아름답게 살고자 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정의 행복을 지키는 것 같아요. 추운 겨울인데 이 겨울에 우리 가정에서 함께 따뜻함을 나누는 그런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